네, 안녕하세요. 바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구독자 디스코드 방을 하나 파게 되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간단한 공지 영상을 올리는데요. 지금 화면이 오른쪽 왼쪽이 좀 잘려 보이죠? 옛날 티비 마냥. 이게 지금 모니터 고장나가지고 세로 모니터 하나로 지금 영상을 녹음하고 있, 녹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어, 이 디스코드 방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영상 더보기란이나 댓글에 제가 고정 댓글로 달아두도록 할 텐데 그 링크 타고 가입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링크 타고 가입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채널 규칙 창이 뜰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간단하게는 또 아닌 것 같네요. 아무튼 뭐 규칙을 설명을 해놨는데 이거를 좀 읽어보시고, 네, 마지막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어, 기능을 하나하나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공지사항, 채널 규칙 꼭 읽어주시고, 공지사항은 제가 하나하나 업데이트 하도록 할 거고요. 업로드 일정에서는 제가 영상 제작, 예정 제품이나, 어, 상품, 혹은 뭐 대략적인 업로드 일정 같은 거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지금 이렇게, 어, 뭐뭐 업로드 할지 이렇게 적혀 있죠. 이것도 할 건데 언제 정해지지 않은 것들은 이렇게 적어둔 거고요. 어, 그리고 혹시 멤버, 여러분들이 멤버십을 가입하신 분들이라면 이, 여기 이 메뉴를 클릭하셔가지고 이 클릭 있잖아요. 이 create ticket을 누르게 되면은 저에게 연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자신의 유튜브 닉네임을 어, 보내주시면 제가 등급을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제가 지금 최근에 채널, 어, 잠시만요. 이게 채널 지금 멤버십을 지금 오픈을 했습니다. 멤버십에 이제 단계가 있는데 일 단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모티콘이나 이 배지만 사용할 수 있게 저를 가볍게 후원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봤고, 이 흑축 열 알부터 본격적인 그런, 어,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흑축 열 알 그리고 흑축 이십 알 이렇게 해서 흑축 열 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료 나눔 이벤트를 하, 참여하실 수 있고요. 그 디스코드 채널에서 하는, 그리고 이십 알 같은 경우에는 무료 키보드 튜닝 및 빌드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어서 네, 이렇게 됐는데, 어, 그리고 구독자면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이 밑에 창들이 있고요. 이 위에 협-, 협력업체 같은 경우에는 업체분들을 제가 컨택을 해가지고 업체 사장님들이랑 대화도 할 수 있게 하고, 업체에서 뭐 신제품이 나오면 여기 공지도 할 수 있게 해줄 거고요. 그리고 사장님들께서 뭐 이벤트를 한다고 하면 여기에서, 어, 업체에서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를 여기 공지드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구독자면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네, 여기가 있죠. 그래서 자유 채팅, 채팅방 칠 수 있고, 뭐 콘텐츠를 건의할 수도 있고, 혹은 뭐 이벤트, 다른 채널 공유 가능합니다. 다른 이벤트 진행 중인 다른 채널이나 아니면 뭐 좋은 리뷰 영상 있으면 여기다가 링크 걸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유튜버 분들 여기 자신 영상 올려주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할인 사이트를 공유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뭐 할인 이벤트 혹은 정보가 있다 그러면 여기서, 어, 다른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좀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유저 큐 앤 에이 같은 경우에는 혹시 뭐 키보드 빌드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갑자기 뭐 컴퓨터가 고장났다 이런 거 이제 물어보고 싶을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냥 간단한 지식인 같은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누구나 질문 남겨주셔도 되고 누구나 답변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뿐만 아니라 누구나 사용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어, 제가 리뷰하다 보니까 제품이 엄청 많이 쌓입니다. 이거를 항상 이벤트도 많이 진행하곤 하지만 이벤트 타이밍을 놓치거나 그러지 못한 제품들이 있는데, 그런 제품들을 최소 오천 원부터 경매를 시작해가지고 어, 오천 원 단위로 입찰 가능하게 해서 경매 시스템을 한번 오픈해 볼 예정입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적정 낙찰 가격, 여러분들이 잘 가져갔다 생각하는 금액은 원가 기준 오십만 원, 아, 오십 퍼센트인데, 어, 만약 십만 원짜리 원가 키보드가 있다면 한 오만 원 정도면 여러분들이 저렴하게 가져갔구나 하고 생각을 한다는 거겠죠. 혹시 뭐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낙찰이 될 경우 그 금액은, 어, 구독자 이벤트 경품 구매 비용으로 사용하도록 할 거고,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자유통화방이라 해가지고 뭐 채팅방, 통화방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어, 멤버십 혜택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면 우선 흑축 열알부터, 흑축 열알 같은 경우에는, 어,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일반 유저들도 이걸 읽어볼 수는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댓글을 단다든지 참여를 할 수 없는 거고요. 멤버십 흑축 열알 이상 분들은 어, 채널에서 진행하기 좀 애매한 제품들 있잖아요. 뭐 키캡이나 뭐 아티산 키캡 하나나 뭐 장패드나 이런 제품들은 이 멤버십 이 이벤트 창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에게 나눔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 한 번씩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흑축 이십 알 이상 혜택 같은 경우에는 어, 구독자분의 키보드를 받아가지고 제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rebuild를 한번 할 겁니다. 튜닝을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뭐 키보드 청소도 해드리고 윤활도 해드리고, 혹은 뭐 원하시는 타입으로 좀 어떤 스타일로 키보드가 바뀌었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은 뭐 스위치, 키캡, 흡음재 변경 등등 부가적인, 어, 부품 변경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선정되신 분과 충분히 소통이 진행이 될 거고, 어, 본인의 키보드를 이제 여기다 포스트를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근데 선정 기준이 랜덤이긴 한데 아무래도 방송을 진행하는 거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도 보시는 분들도 좀 흥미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분들을 제가 추첨이 아니라 그냥 제가 딱 집어서 선정할 수도 있다는 점 알려드리고, 매달 일 회 진행을 할 거고, 어, 제가 아직 대학생이다 보니까 시험 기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아무리 못해도 두 달에 한 번씩은 진행할 것을 약속드리고요. 어, 약, 이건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이건 적어도 두 달에 한 번씩은 진행을 할 거고, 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 마지막은 아니네요. 일단 디스코드 장터, 구독자 장터를 이용하기 위해서 이 공지를 싹 읽어주시고요. 구매하기, 그리고 판매하기, 교환하기 이렇게 세 가지 창으로 나뉘었으니까 여러분들끼리 이제 거래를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이루어지는 거래 같은 경우에는 개인 거래이기 때문에 제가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또 구독자분들끼리 얼굴 붉힐 일 없이 잘 거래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채팅 치지 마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면 개인 디엠 보내가지고 연락을 하세요. 그 다음에는 디코 개선할 점을 또 여기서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 서버에서 이용할 혹은 이제 멤버십 유저분들이 이용할 이모지나 팬 아트를 만들어 두시면 제가 잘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구독자분들의 힘을 빌려서 어찌저찌 해서 어제 오늘 해가지고 제가 채널을 팠는데요. 이 서버를 팠는데 어, 어, 얼마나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채팅을 하면서 채팅도 자주 할 거고 여러분들이랑 이제 뭐 저렴한 제품도 이렇게 경매를 통해서 뿌리도록 할 거고요. 특히 멤버십 분들 뭐 무료 나눔이나 이 키보드 무료 튜닝 같은 경우는 무조건 제가 약속한 거기 때문에 잘 지켜서 기간 지켜서 잘 해보도록 할 거고, 무료 나눔도 제가 지금 이번 주에 휴가를 가는데 그거 갔다 와서 간단한 무료 나눔부터 한번 스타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바룬이었고요. 어, 모든 분들이 이 멤버십 혜택 말고는 전부 다 이 다양한 기능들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들어오셔서 다양한 정보도 나누시고 저랑도 직접적으로 네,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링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댓글에 달아두도록 할 테니까 다들 들어오셔서 어, 들어오시고요. 그리고 이거 읽으시고, 그리고 닉네임 웬만하면 본인 유튜브 닉네임으로 설정해 주시는 게 그래도 제가 알아보기 쉽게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버튼을 누르셔야 전체 기능이 뜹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오늘은 디스코드 공지 드렸고요. 이거는 편집이 안 돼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언젠간 또 내릴 것 같아요, 이 영상은. 네, 아무튼 네, 채널, 아, 디스코드 서버 많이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